후프 기본 동작 익히기. 가볍고 둥근 태의 후프는 굴리고 통과하거나 던지고 받을 수 있는 리듬 표현 도구입니다. 물체나 동물의 모습을 떠올리며 후프 동작을 익혀봅시다. 굴리기. 대굴대굴 굴러가는 도토리를 떠올리며 한 손으로 후프를 굴립니다. 손목 스냅을 사용하여 후프를 던져서 역회전하여 굴립니다. 돌리기. 빙글빙글 돌아가는 놀이시설을 떠올리며 손바닥으로 후프를 바닥에서 돌립니다. 후프를 손에 또는 다리에 걸어서 돌립니다. 흔들기. 반짝반짝 빛나는 별들을 떠올리며 여러 방향에서 후프를 앞뒤로 세게 또는 여리게 흔듭니다. 넘기. 깡충깡충 뛰는 토끼를 떠올리며 줄넘기 하듯 후프를 앞뒤로 넘습니다. 던지고 받기. 분수대에서 물이 뿜어져 나오는 모습을 떠올리며 후프를 높게 또는 낮게 던지고 받습니다. 후프를 던져 바닥에 튀겨서도 받습니다.